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6살에 딸 하나를 키우는 평범한 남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는 아내가 과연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정상처럼 보여지는지 궁금해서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저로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저희 집은 딸 하나와 강아지 5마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강아지들은 다 저희가 기르는 강아지가 아닌 4마리는 임시 보호 중이고 한 마리만 딸아이 낳고 저희가 데려온 강아지입니다. 마당에 있는 넓은 집에서 키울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제가 능력이 부족한 탓에 24평의 작은 아파트에서 북적북적 살고 있습니다. 딸아이가 아직 어려서 아이 짐도 많고 원래 크지 않은 옛날 아파트라 강아지 5마리와 살다 보면 제가 집에서 살고 있는 건지 견사에서 살고 있는 건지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 엉망입니다. 처음 아내가 딸아이를 낳고 산후 우울증이 심하게 온 터라 강아지를 키워보면 어떻겠냐고 처음 물어보았을 때 이 지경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원래 아내는 그렇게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길을 걷다가 보았을 때 귀엽네 라고만 생각하던 사람이었는데 산후 우울증을 겪으면서 키우던 강아지에게 아내가 많이 의지하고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별탈 없이 우울증을 이겨냈지만 강아지를 병적으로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애견 모임을 나가고 주말이면 지방까지 내려가서 모임을 가지는 건 지금 생각해보면 고민거리도 아니었습니다. 100일 갓 지난 아기를 데리고 모임이란 모임은 다 찾아다니는데 그때 제가 화를 냈었어야 했습니다. 아직 아기가 면역력도 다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장거리 운전을 하고 강아지들과 사람이 잔뜩 모여있는 장소에 가는 게 너무 이해가 되지 않고 화가 났지만 그래도 아내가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조금씩 밝아지는 모습이 좋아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느 순간부터는 유기견들을 확인할 수 있는 어플들을 깔아놓고서 동네에 있는 유기견들을 보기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퇴근 후 집에 돌아왔을 때 처음 보는 강아지가 저희 집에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아내에게 물어보니 유기견인데 분양이 될 때까지 임시 보호를 해주겠다고 그 강아지를 집으로 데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양이 언제까지 되는 거냐고 물었더니 그건 또 기한이 없다고 하네요. 마냥 분양이 될 때까지는 데리고 있는 거라는데 아내가 정말 불쌍한 강아지이고 이렇게 안 하면 안락사가 되는 상황이라 데려왔다던데 그런 아내 앞에서 저는 또 모진 말을 할 수가 없어서 넘어갔습니다. 불쌍한 강아지이고 분명 좋은 일을 한다는 아내에게 화를 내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라 조용히 넘어갔었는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한 마리 두 마리 늘어나 현재는 4마리입니다. 저도 강아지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당최 임시보호를 하는 강아지가 늘어갈수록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살 수가 없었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딸아이입니다. 이제 두 돌도 지나지 않았는데 여기저기 강아지 털이 날리는 것은 기본이고 집안에서 마킹을 해서 벽 모서리마다 오줌에 여기저기 쌓아놓은 똥에 사료가 맞지 않는 강아지가 토해놓은 구토물에 이런 환경 속에서 저희 아이가 자란다는 게 너무 걱정되고 가장 큰 고민입니다. 없던 알러지도 생길 것 같은 환경에서 아이가 먹고 자고 생활한다는 게 항상 걱정입니다. 두 번째로 원래 키우던 저희 강아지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항상 얌전하고 순둥순둥하던 아이였는데 임시보호를 하는 강아지가 새로 들어올 때마다 짖고 공격성을 심하게 보이니 제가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분명 우리 강아지고 우리 집 식구인 친구가 남의 강아지들 때문에 소외를 받아야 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야 한다는 게 정말 큰 고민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상황이 개선될 여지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금도 유기견들을 조회할 수 있는 어플을 보면서 강아지 모임 톡방에서 유기견에 대해 대화하고 있는 아내를 보자면 4마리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5마리, 6마리 점점 더 늘어날 것만 같습니다. 이미 저는 한계에 다다르고 있는데 정말 여기서 더 늘어난다면 견디기 힘들 것 같습니다. 지난달 강아지들 접종비만 130만 원이 나왔습니다. 모자란 능력 탓에 없는 벌이로 저와 제 아내, 딸아이까지 건사해야 하는 입장에서 생판 처음 보는 남의 강아지 때문에 다달이 100만 원 가까운 병원비를 내는 것도 부담이고 남의 강아지 때문에 저희 가족들이 피해를 보는 것도 너무 싫습니다. 분명 선행으로 시작했던 일이지만 이 지경에 이르니 유기견이고 뭐고 빨리 내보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아내와 대화를 해보려고 해도 유기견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면 의도적으로 이야기를 피합니다. 그렇게 두 달이 지나고 저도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아내를 붙잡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집에 돈을 벌어오는 사람이 나 하나인데 먹여 살려야 할 식구가 셋인데 아무리 불쌍한 상황의 강아지이지만 부담이 돼서 더 이상은 임시보호를 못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내는 자리를 피하면서 이야기를 다른 쪽으로 돌리려다가 제가 다시 한번 손을 붙잡고 이야기를 하니 아내가 그제서야 대화를 하더군요. 우리 집 상황이 힘든 거는 자기도 잘 알고 있다. 그렇지만 저 강아지들 우리 집에서 나가면 바로 죽는 거다. 살리려고 데려온 강아지인데 나 때문에 죽는 거는 못 본다. 분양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으면 내가 책임지고 키우겠다. 라고 합니다. 저도 더 이상 이 문제를 길게 끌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지금 데리고 있는 강아지들 딱 3개월만 데리고 있다가 그래도 만약에 분양이 안 되면 다른 사람에게 임시보호를 넘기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3개월 후에는 마음은 아프지만 더 이상 데리고 있을 수 없다고 말이죠. 아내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저를 무슨 불쌍한 강아지들을 안락사시키려는 파렴치한 사람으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기왕 이렇게 저지른 김에 저도 딱 잘라서 딱 3개월 동안 해결하라고 단단히 못을 박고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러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사고가 생겼습니다. 주말에 집에서 편하게 쉬고 있는데 건너방에서 딸아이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얼마 뒤에 아내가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연이어 들리고 저는 놀래서 다급히 건너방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방에서 제가 본 광경은 임시보호로 데리고 있던 강아지 중 한 마리가 딸아이 귀를 물고 늘어져 있고 아내는 그저 서서 비명만 어떡해 라며 비명만 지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고 이성을 잃어서 강아지 배를 걷어차고 아이를 안았습니다. 급히 아이 귀를 보니 귓볼이 조금 찢어져 있고 피가 철철 나더라고요. 빨리 병원에 가야겠다 싶어서 아이를 안고 집을 나서려는데 아내가 저보고 미친놈이라고 하네요. 저는 무슨 소린가 싶어서 아내를 보니 강아지를 부여안고 울면서 미친놈이라고 악을 쓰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우리 딸 귀에서 피가 철철 흐르고 있는데 강아지만 챙기면서 미친놈이라고 악을 쓰는 아내를 보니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 싶다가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일단은 병원에 가는 게 급했기에 더 이상 저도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이를 안고 집을 나섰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다행히 크게 찢어지지는 않아서 몇 바늘 정도 꿰매는 것에서 치료는 끝이 났습니다. 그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니 아내가 집 도어락 비밀번호를 바꿔놔서 집에를 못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전화를 했더니 미친놈 꺼져라 등등 욕을 해대면서 우는 소리만 나길래 아이를 데리고 본가로 갔습니다. 저도 너무 화가 나 있는 상태라 며칠을 본가에서 지내면서 아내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는데 얼마 뒤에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더군요. 동물학대로 신고가 들어와서 경찰서로 잠깐 방문을 했으면 좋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정말 그 전화를 받는데 기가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더군요. 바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동물학대로 신고한 거냐고. 네가 사람이냐고. 다른 아이도 아닌 우리 아이가 다쳤는데 너는 강아지만 감싸고 있는 게 정상이냐고 쏘아붙였습니다. 아내는 제가 그런 쓰레기 같은 사람인 줄 모르고 살았던 게 너무 소름 돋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얼굴도 보기 싫으니까 이혼을 하자고 합니다. 저도 이번 일을 겪으면서 그동안 아내에 대한 스트레스가 폭발도 했고 더 이상 아내와 이야기하며 고쳐나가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던 차여서 옳다구나 이혼을 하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도 더 이상 이혼을 하는 마당에 깨끗하게 헤어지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어떻게 하면 아내를 물먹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문득 아내가 임시보호를 해주는 유기견 보호단체가 떠올랐습니다. 몇 군데에서 한 마리씩 데려온 걸로 아는데 제가 언뜻 듣기로는 임시보호를 해주는 보호자를 정할 때 여러 마리를 기르거나 정신에 이상이 있으면 안 되는 등 여러 결격사유가 있는 걸 따지는 거 알고 있어서 유기견 보호단체란 단체는 모두 연락을 해서 아내가 좁은 공간에서 여러 마리를 기르고 있고 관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몇 곳은 실제로 아내에게 강아지를 맡긴 곳도 있더군요. 이야기를 듣고 맡긴 강아지를 다시 데려오겠다는 약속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아내가 어디에서도 강아지 이야기를 꺼낼 수 없게 애견 카페와 오픈 카톡방 등 할 수 있는 모든 곳에 아내 이야기를 퍼뜨렸습니다. 나중에 아내에게 전화가 와서 듣기로는 보호단체에서 아내에게 신고를 해서 조사 중이고 맡아서 키우던 강아지들도 모두 뺏겼다고 하네요. 허위 사실을 퍼뜨렸다고 절 고소하겠다는데 해볼 테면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진짜 너무 속이 시원하더군요. 정말 좋은 뜻으로 강아지를 키우면서 시작된 일인데 끝이 이혼이라니. 그래도 지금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내가 그런 사람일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으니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려고요.
다정한 남걱정 다락방 티비였습니다. 다락방 주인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